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의학 지식과 정보를 드리는 생생클리닉입니다. 오늘은 내과 시간인데요. 유튜브 실시간 채팅창이나 생생매거진 오늘 홈페이지 게시판에 궁금한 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대구시 의사회 특별분회 이사이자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내과 전문의 김미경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당뇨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 사실 당뇨가 모든 질환의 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만 하기에는 부족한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도 이어서 얘기해 주신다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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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당뇨는 여러 가지 이제 병의 사실은 유병인자이기도 하고요. 그 위험을 더 높이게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관심을 조금 더 많이 가져야 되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당뇨로 인한 합병증도 여러 종류지 않습니까?
네.
이 당뇨가 무서운 게 합병증 때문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이 합병증들을 좀 나누는 기준이 있을까요?
일단 시기적으로 해서 급성과 만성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급성은 저희가 이제 갑자기 혈당이 많이 높아져서 의식을 잃는다든지 아니면 또 너무 떨어져서 의식을 잃는 저혈당 같은 것들이 그래 포함이 되고, 만성 합병증은 이제 혈당이 계속 오랫동안 고혈당이 유지가 되면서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장기에 영향을 주는, 이제 혈관에 대해서 대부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혈관 합병증이라고 불릴 정도로 해서 이제 만성 합병증의 종류가 많습니다.
네. 네네. 네.
대부분 이제 혈관이라고 하면 정말 저희가 알고 있는 심장 이런 것처럼 큰 혈관도 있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심근경색, 뇌경색, 또 말초에 가는 혈관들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도 굉장히 작은 미세 혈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미세 혈관들에서 발생하는 신장질환, 그래서 투석까지 가는 만성 신장질환, 그다음 망막병증, 그다음 신경병증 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하나하나 짚어보기도 힘들 정도로 합병증의 종류가 아주 다양한데 교수님께서 당뇨 합병증으로 내원하는 환자들을 만나봤을 때 가장 많이 보이는 합병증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실 저는 조금 중증 환자들을 많이 보는 대학병원이기 때문에 대부분 합병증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왜냐하면 대부분의 다른 과에 <clears throat> 합병증으로 와서 또 이제 당뇨병을 진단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미세 혈관 합병증, 말기 신장 질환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당뇨병 환자 한 30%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신경병증도 약간 기준이 다 여러 기준에 따라 할 수 있긴 하지만 한 40% 정도가 있고요.
아이고.
근데 망막병증 같은 경우에도 또 한 20%, 30% 정도 이렇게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진단받았을 때도 꽤 많은 환자들이 합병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참 <laughs> 걱정스럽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당뇨로 인한 합병증이 뭐 워낙 많다는 거는 이제는 일반인들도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글쎄 왜 유독 당뇨는 합병증이 많을까? 이런 고민을 좀 깊게 해보신 분도 있을까요?
음.
<laughs>
네, 사실 뭐 여러 가지 원인을 해서 요새는 비만이 뜨는 것처럼 사실 당뇨라고 하면 고혈당 자체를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혈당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혈관을 통해서 각각 우리가 필요한 장기들의 그 영양을 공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필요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혈당들이 고혈당이 되게 되면 그거와 관련 있는 인슐린이나 이런 것들이 다 이상이 생기게 되거든요.
예.
결국 그렇기 때문에 전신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다양한 곳에 합병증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혈관의 합병증을 말씀드렸지만 혈관 합병증뿐만 아니라 요새 간에서 말하는 지방간이라든지 뭐 암의 비율도 당뇨가 없는 사람보다 더 높다고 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곳에서 저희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어떻게 하면 관리를 하고 조기 진단하는 할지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 네. 암 발병률까지 높인다고 하니까 진짜 만병의 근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laughs>
지난 시간에 그 당뇨병은 유형에 따라서 1형과 2형으로 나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 유형에 따라서 나타난 합병증도 다를까요?
네. 합병증의 종류가 다르진 않는데요.
네.
시기는 좀 다르게 됩니다.
음.
1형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여러 가지 원인이 갑자기 발생을 하기 때문에 진단을 받고 나서 한 5년쯤 이후 서서히 이렇게 다른 합병증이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대부분의 선별 검사는 5년 이후에는 꼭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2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당뇨병이 발생하기 이전부터 당뇨 전 단계라고 저희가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때부터 이제 언젠간 시작을 했고 저희가 발견하는 시점이 당뇨병을 진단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진단했을 때부터 여러 가지 합병증이 동반이 되고 있어서 진단 즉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합병증에 대해서 있는지 그걸 확인을 하도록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글쎄 우리가 모든 병은 이제 예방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당뇨 합병증도 예방을 좀 하면 좋을 텐데 역시 혈당 관리를 하는 것이 예방법이 될까요?
네. <laughs> 네.
어떻습니까?
네, 그럼요.
네.
일단 모든 치료에서 당뇨 합병증은 1번은 혈당 관리입니다. 그래서 혈당을 얼만큼 조절을 잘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어떤 저희가 당화혈색소라고 해서 혈당을 이제 평균을 3개월 동안 잘 했는지 보는 검사가 있는데 1%가 올라가게 되면은 거의 어떤 경우에는 뭐 30, 40% 정도 늘어난다고 돼 있고 반대로 1%를 낮추게 되면은 여러 가지 합병증 사망률들이 뭐 쉽게는 10%, 20%, 40%까지 감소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혈당 관리가 1번이고요. 네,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혈관에 미치는 뭐 혈압이라든지 또 동반할 수 있는 이상지질 혈증 같은 것도 같이 조절을 해줘야 효과는 더 커지게 되고 합병증 예방에 더 효과적입니다.
음. 네.
근데 지금 답변 가운데 제가 궁금한 게 생겨서요. 그 당화혈색소가 보통 뭐 6.5, 뭐 5.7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1%라고 하면 그럼 만약 6.5에서 5.5로 낮추면 1%가 낮아지는 건가요?
네네. 그쵸. 네.
아, 그렇게 계산하면 되는 건가요?
네네.
네. 근데 그만큼 떨어뜨리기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 주변에도 보니까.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6.5% 기준을 하는 게 대부분 6.5% 아래로 내려가 유지를 하면은 그만큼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좀 더 적기 때문에 그러고요.
음. 음.
다른 뭐 6%, 6.5%라는 기준이 생기게 된 이유도 어떠한 합병증이 증가하는 그런 컷오프가 생기면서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내가 6.5에서 왜 5.5로 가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나의 목표가 6.5% 미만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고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다만 정말 7% 이상 되는 환자분들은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서 거의 1%를 낮춰서 그래야 6.5%에 가까워질 거니까는요.
음.
그렇게 낮춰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요. 초기가 아니더라도 뭐 한 20년 이상 당뇨를 앓은 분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그 당화혈색소를 낮추면 합병증 발병률이 줄어드나요?
네. 네, 일단은 줄어들 수도 있고 또 지연이 될 수도 있겠죠.
예.
합병증이 더 심하게 되는 걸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 연구들이 초기에 잘했는 경우, 그다음에 10년, 20년 된 환자분들이 적극적으로 치료했는 경우 이렇게 보게 되면은 모든 군에서 일단 미세혈관 합병증, 망막합병증이라든지 신장질환이 감소한다는 보고들이 이미 전 세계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난 이제 많이 돼서 못할 거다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제가 생각하는 그 시점부터라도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laughs>
이렇게 이제 당뇨에 대해서 걱정하는 젊은이들도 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많은 분들이 요즘 상식적으로 탄수화물이라든가 단 음료 이런 것들을 이제 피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제로 콜라 뭐 이런 것들 많이 <laughs> 섭취하잖아요.
네. <laughs> 네.
이런 것도 도움이 될까요? 어떻습니까?
혈당이 가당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높아지고 당뇨가 생기는 건 너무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반대로 그렇게 하긴 하는데 사실 제로 콜라 이런 것들 저희 권장하진 않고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혈당을 잘 유지하거나 합병증을 감소시켜 준다는 데이터는 현재까지는 부족하기 때문에 뭐 당뇨병 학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이렇게 갑자기 줄일 수는 없잖아요.
음. 음.
내가 콜라를 뭐 하루에 3잔씩 마셨는데 하나도 안 먹겠다.
음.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 그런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시점에는 제로 콜라 등을 사용을 해서 조금 줄여나가는 시점이지만 결국에는 그런 것들을 다 물이나 이런 것으로 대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뭐 교수님께서 이제 내분비내과 전문의시지만 요즘 이제 독감이 크게 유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부분 좀 여쭤볼 텐데요. 독감 환자가 매년 겨울철에 늘고는 있지만 이런 대유행은 지금 8년 만이라고 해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저도 너무 주변에 많아서 저희도 감염내과 선생님께 여쭤봤는데 저희가 사실 코로나 때는 마스크 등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덜 이렇게 하고 또 그런 데 대해서 조금 덜 겪은 경험이 생기게 된 것 같고 또 올해는 좀 덜 추웠잖아요. 그래서 추위가 좀 늦어지면서 독감 예방을 하신 분들이 이전보다 조금 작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이 요인이 되어서 독감 환자들이 더 많이 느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코로나 때만큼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키면 또 막을 수 있겠네요.
아, 네, 그럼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저희가 독감 관련 질문을 드린 이유가 독감과 당뇨의 연관성에 대한 우리 청취자들의 질문이 또 많습니다. 몇 가지 좀 추려봤는데요. 저는 당뇨를 앓고 있는 50대 여성 주부입니다. 독감이 워낙 유행해서 예방접종을 지금이라도 받아야 할까 고민 중인데 그 당뇨 환자가 독감 예방접종을 하기 전에 주의할 점이 있는지 또 당뇨를 앓고 있는 상태에서 독감까지 걸리게 되면 합병증 발병률이 더 높아지는지 궁금해하시네요.
네, 일단 당뇨가 있는 환자들이 혈당 조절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다른 감염, 독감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도 그랬고요. 그럼 훨씬 더 중증으로 가게 될 확률은 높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걸리지 않게 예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방접종은 당뇨병 환자가 있으면은 매년 하도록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 하지 않고 독감에도 걸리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면은 독감 예방을 지금이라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만성 질환자들은 오히려 예방접종을 꼭 해야 된다.
네네.
그런 말씀이신데 근데 당뇨 환자는 독감 백신의 효과가 뭐 좀 적다.
네.
이런 얘기도 있다고 지금 질문이 들어와 있네요.
아, 네.
네.
그래서 똑같은 사람, 그냥 당뇨가 없는 사람들보다 건강한 사람들, 건강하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당뇨가 없는 사람들보다는 면역 체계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예방 접종을 해선 그거의 활용 효과나 이런 것들이 조금 적어질 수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고 또 하지 않았을 때 훨씬 더 위험이 크기 때문에 그 독감 예방 접종을 하는 건 필수인 것 같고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걱정하셔서 예방 접종을 안 하신 거는 좀 좋지 않을 것 같고 또 당뇨가 있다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건 나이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 65세 이상이 저희가 전부 다 보건소나 이런 데서 예방 접종을 많이 권장을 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고령인 환자분들은 아직 예방 접종을 하지 않으셨다면 꼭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생생클리닉 오늘 내과 특히 이제 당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있는데 궁금한 점들 저희 유튜브 당신을 듣다 실시간 채팅창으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감 백신이 당뇨에 걸리거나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위험도 낮추는 효과가 있을까요?
그래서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당뇨가 걸린다기보다는 조절이 안 되는 약간 감춰져 있던 게 그런 걸로 인해서 뭐 발생을 한다거나 아니면 조절이 잘 됐던 분들이 조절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은 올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감염이 이렇게 그냥 폐렴이나 이렇게 특히나 혈당 조절이 안 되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증으로 해서 폐렴이 진행하고 중환자실까지 가게 되는 그런 비율이 훨씬 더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백신에 대해서 그런 위험보다는 조금 그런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백신을 해서 예방하는 그런 이득이 더 크다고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어느새 시간이 다 돼서요. 끝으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네, 당뇨병은 굉장히 여러 가지 병의 조금 뭐 원인이라고 하기도 위험인자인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또 건강하게 또 혈당 조절 잘 하면은 그런 걸 예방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식사 조절, 운동 조절, 약물 조절 잘 해서 혈당 조절 잘 하시고 또 독감 예방 아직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꼭 하셔서 건강한 겨울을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시의사회 특별분회 이사이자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내과 전문의 김미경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